안녕하세요. Ha-Im 렛미 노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만화가 이말년이 인터넷 방송인으로 활동할 때는 이말년이라는 만화가 필명 대신 침착맨이란 닉네임으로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예명인 침착맨은 하스스톤 방송 초기에 운빨이 난무하는 하스스톤, 조금 더 침착한 자가 승리한다 라는 뜻으로 사용했다고 했습니다. 원래 한창 웹툰을 연재할 때는 단순 취미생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으나 2016년에 이말년 서유기가 완결되고 난 이후에는 아예 본인 스스로 웹툰 작가라 말하기 부끄럽다라고 할 정도로 스트리머 활동의 비중이 높습니다. 2018년 중반 즈음부터 주호민 작가의 작업실에 얹혀 생활하게 되면서 주호민 작가가 방송에 종종 출연하였는데 반응이 좋아 어느새 고정 게스트가 되어 협업으로 다양한 콘텐츠가 쏟아져 나오는 것을 기점으로 10만대에 머무르던 유튜브 구독자가 폭발적으로 치솟아 2019년 중반에 50만, 2020년 6월 말에는 70만을 넘어서는 기염을 토했고 주호민 작가도 직접 스트리머 겸 유튜버로 데뷔하기도 했습니다. 트위치 단독 송출 시절 아프리카TV의 주력 콘텐츠지만 트위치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보이는 라디오를 트위치로 진행하는 몇 안 되는 스트리머 중 하나였고 아프리카TV 동시 송출을 발표하며 보이는 라디오 카테고리에 엄연히 자리했습니다. 웹툰 작가 이말년으로서의 활동을 쉬고 인터넷 방송인 침착맨으로 매체에 자주 등장하면서 사실상 침착맨 쪽이 본업이 되어 가는 중입니다. 매주 팬 카페에 주간 방송 계획을 공지하고 홍보 콘텐츠, CF 출연, 콜라보레이션 등 다양한 방면으로 활동을 넓혀가고 있는 한편 만화가의 정체성은 가끔 게스트 출연 때 캐리커처를 그려주는 정도로만 남아있습니다. 웹툰 연재처인 네이버에서조차 이말년 시리즈를 침착맨이 그린 웹툰으로 홍보하는 등 인터넷 방송인으로 더 가깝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침착맨이 편집을 위해 녹화해뒀던 영상을 편집 없이 풀 버전으로 직접 올리는 아카이브 채널 침착맨 플러스에는 주제별로 편집된 풀 버전 영상이 올라온다면 원본 박물관은 업로드가 비정기적인 대신 그날 전체 방송이 통으로 올라옵니다. 본 채널에 일부 공개로 올라와 있던 2016만 2018 원본 영상도 재생 목록으로 정리가 되어 있다. 이 채널은 침착맨이 직접 관리합니다. 기존에는 방송 수개월 뒤 몰아서 올라오거나 날짜도 뒤죽박죽 섞이는 등 업로드가 들쭉날쭉했고 원본 영상의 특성상 워낙 영상이 길고 용량이 크다 보니 업로드 오류로 싱크가 맞지 않거나 사라진 영상도 많은 등 사실상 침착맨만 쓰는 글자 그대로의 아카이브 채널이었습니다. 그런데 트위치의 방송 종료 후 유튜브에 원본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는 연결 기능이 생기면서 당일 방송이 당일 바로 늦어도 다음 날이면 올라오는 수준으로 업로드가 매우 빨라졌습니다.
트위치 다시 보기는 너무 과한 광고와 불편한 시스템으로 악명이 높아서 그냥 편하게 원본 박물관으로 보는 사람이 늘어서 오히려 이쪽이 큰 인기를 얻게 되었고, 기존 풀 영상 채널인 긴창맨의 포지션이 애매해져서 긴창맨을 종합 채널로 변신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트위치의 다시 보기 제한 사태로 2023년부터는 유튜브에서 생방송까지 진행하는 것을 사실상 확정지은 가운데 원본 박물관에서 테스트 방송을 하였습니다. 편집되어 올라오는 본 채널과 원본 채널의 수요가 분리되어 있기도 하고 지나친 어그로의 유입도 걱정되기 때문에 원본 박물관 채널에서 생방을 하고 바로 다시 보기가 올라오는 방식으로 잠시 진행됐었습니다. 첫 테스트 당시에는 유튜브로 기습 야방을 하는 침착맨에 깜짝 놀라 수많은 시청자들이 유입되어 엄청난 채팅 화력을 보여주었고 정상적인 소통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어 카페의 반응이 별로였지만 다음날 방송은 저속모드 설정으로 인해 안정적인 채팅 상태가 나왔고 잠깐 테스트만 하려다 2시간 동안 군대썰을 풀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악성 시청자 문제가 만성적인 인터넷 방송에서 몇 년째 꾸준히 활동하면서 독보적으로 시청자 기강을 잘 잡는다. 기본적으로 시청자들의 반응에 휘둘리거나 수동적으로 끌려가는 모습이 전혀 없고 본인이 보기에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을 확실히 말하면서 컨트롤한다. 어그로 오글거리는 억지 드립을 치거나 얼빠가 달라붙는 것도 매우 잘 쳐낸다. 또한 침착맨 본인이 시청자를 역으로 조리돌림해서 웃음거리로 만들어 제압하거나 시청자보다 더한 억지 드립을 방송 내내 무한 반복해서 기강을 잡는 걸 무척 좋아한다. 간혹 수틀린다 싶으면 울지 마세요. 울면 죽여버립니다. 와 같이 살벌한 멘트를 하거나 정상적으로 시청할 의지가 없는 시청자는 칼같이 강퇴시킨다. 본인 기준으로 킹받는 일이 생기면 온갖 기상천외한 이유를 만들거나 시청자들 버릇 나빠진다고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방종 또는 휴방을 하는 등 시청자 조련에 타고난 재능이 있다. 침착맨의 방송을 처음 접한 사람들이 간혹 이 사람이 이말년인가요? 하고 물으면 고정 시청자들이 침착맨님과 이말년 같은 이상한 만화 그리는 삼류 만화가와 비교하지 말아주시죠 라는 식의 반응으로 받아치곤 했다. 이제 침착맨도 그 드립이 질렸는지 언제까지 저 드립 칠 거예요? 얼마나 저 말 하나 가만 놔뒀는데 2년을 치더라고요 라는 식으로 언급하기도 했다. 당시 침착맨이 외주 작업을 제외하면 웹툰 관련 활동을 하지 않고 있어서 이런 드립이 더 많았다. 하지만 워낙 억지 밈 수준으로 이 드립이 퍼지자 본인도 지겨웠는지 방송 중 자신이 곧 이말년이라는 폭탄 선언을 발표했다. 해시태그 방송 중 Q&A 시간에 한 시청자가 이말년 씨와 무슨 관계냐고 묻자 자기가 이말년이라고 대답하기도 했다. 2017년 7월 말에 똘킹을 비롯한 스트리머들과 히오스를 하던 중 똘킹이 침착맨님 이말년 만화 좋아하시나봐요 라고 드립을 치자 놀라지 말라며 낮에는 이말년 밤에는 침착맨이라는 드립으로 받아넘겼다.
그럼에도 오랜만에 이말년으로 복귀한 이말년 시리즈 2018 1화의 댓글창에 저드립으로 가득 차버렸다. 이에 대한 반발이 일자 현재는 사장된 드립이다. 2017년부터 아프리카 왕달팽이 백화를 기르기 시작했다. 이름은 조아조아와 예뻐예뻐로 소영이가 지었다고 한다. 여느 집이 그렇듯 소영이가 키우고 싶다고 사왔지만 제대로 돌보지 않아 침착맨과 소맘이 돌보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생긴 둘 사이의 자식의 이름은 귀엽이. 시청자들 사이에선 하스스톤의 달팽이 모습을 한 카드인 완강한 복조기에서 따와 복조기라는 애칭으로 불렸다. 2019년에 예뻐예뻐가 먼저 세상을 떠났으며 이후 2020년 5월 14일 조아조아가 죽었다. 마지막으로 남은 귀엽이도 21년 9월 6일 방송을 통해 3일 전 죽은 것으로 밝혀져 침착맨 집안의 달팽이는 모두 세상을 떠났다. 인터넷 방송을 재미삼아 시작해서 닉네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으며 침착맨이라는 이름도 다소 즉흥적으로 만들었다고 한다. 초창기 다음팟 시절에는 하스스톤 닉네임인 욕으로 방제를 쓰던 경우도 있었다. 이말년이라는 정체를 숨기고 편하게 방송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냐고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당시 침착맨은 DC인사이드 여기저기 갤러리에 이말년이 개인 방송한다고 직접 홍보글을 쓰고 다녔다. 허나 인터넷 방송이 생각보다 흥하면서 오히려 침착맨으로서 버는 수익이 이말년을 능가할 때도 있으며 침펄토론 이후 방송의 규모가 압도적으로 커진 이후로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인방 쪽의 수익이 압도적이다. 2022년에 유퀴즈에 출연해 수입이 웹툰 그리던 시절의 몇 배다라고 직접 언급한 상황. 헌데 광고를 찍거나 방송 출연을 할 때 아직도 이말년이라는 네이밍이 더 인지도가 있다 보니 이말년으로 홍보를 할지 침착맨으로 홍보를 할지 고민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럴 줄 알았으면 방송 닉네임도 그냥 이말년으로 할 걸 후회한 적도 있다고 한다. 방송 중 가족이 종종 등장한다. 딸 이소영과 자주 놀아주며 참된 아버지의 귀감을 보여주는데 시청자들의 반응도 매우 호의적이다. 아내의 경우엔 직접적으로 출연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목소리와 음식을 먹여주는 손으로 자주 참여하며 가끔 채팅방에 나타나 훈훈한 가족 방송을 보여준다. 최근에는 아예 딸 소영이와 함께하는 영상 메뉴를 따로 만들었다. 히어로즈 2.0 출시 기념 이벤트의 일환으로 인벤 방송에서 웹툰 작가 주호민의 집에 방문해 히오스를 깔아준 적 있다. 그러한 인연 때문인지는 몰라도 종종 침착맨의 방송 채창에서 주호민을 목격할 수 있다. 방송을 집에서 할 때가 있고 작업실에서 할 때가 있는데 작업실을 같이 써서 그런지 작업실에서 방송하면 높은 확률로 주호민 작가의 뒤통수를 볼 수 있다. 이후 주호민 작가는 작업실을 다른 곳으로 옮겼다. 먹방을 하면 굉장히 맛없어 보이게 먹는다고 놀리는 사람이 많다. 기본적으로 어떤 음식이건 입에 넣은 직후 미간부터 찡그려진다. 본인은 나름대로 맛을 분석해보려고 찡그리는 건데 이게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맛이 없어서 찡그리는 것처럼 보인다. 본인도 인지하고 있는지 저 엄청 맛없게 먹어요.
깨작깨작거리면서 라고 할 정도다. 코코볼을 먹을 때 왜 개밥을 드시고 계세요? 란 댓글이 달리기도 했고 유튜브에 먹방 영상이 올라오면 아예 다이어트 먹방이라는 제목이 꼭 붙는다. 2019년 침착맨 유튜브 채널이 급성장하고 신규 구독자가 많이 유입되어 맨날 살찌는 메뉴 먹으면서 왜 다이어트 먹방이냐라는 항의를 받자 먹방 영상의 제목을 식욕감퇴 먹방으로 바꾸었다. 조두순 사건 피해자를 소재로 만평을 그려 논란을 일으킨 윤서인과의 친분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답변했다. 윤서인과 엮였던 과거 전력 때문에 보이콧을 당하고 있는 여행박사와 슈피겐코리아를 생각해보면 답변 여하에 따라 이말년 본인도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상황이었으나 완곡하게 친하지 않은 사이임을 어필하면서 혹시 당사자와 만나도 어색하지 않도록 여지를 남기는 훌륭한 답변이라고 칭송받고 있다. 참고로 윤서인이 이말년을 향한 영상 편지를 유튜브에 올리자 어떤 시청자가 그걸 슈퍼챗으로 알려준 적이 있었는데 이에 대한 본인의 반응은 윤서인 크리에이터님? 한번 볼게요. 였는데 윤서인을 두고 작가님도 만화가님도 아닌 크리에이터님이라고 지칭하는 게 포인트. 래퍼 더콰이엇을 닮았다. 영혼의 파트너 주호민은 딥플로우를 연상케 하여 하나의 밈이 되기도 했으며 블리즈컨 출국 당일 침착맨, 주호민, 더콰이엇 셋이 인천국제공항에서 실제로 만나기도 했다. 주호민 작가 피셜로 사석에서 음담패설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 반면 주호민은 지인들과 술 마시고 기분 좋아지면 음담패설을 가끔 한다고 밝힌 바 있다. 치아 관리를 잘 안 하는 편이며 양치질을 극도로 싫어한다. 물론 게스트를 모시고 같이 방송을 할 때는 무조건 양치를 하고 방송한다. 치아 관리를 엄청 귀찮아해서 어금니 쪽을 금니로 많이 갈아 끼웠다는 걸 방송 중에 직접 보여줬으며 가장 귀찮은 이상형 월드컵 콘텐츠를 할 때도 역시 양치질이 우승했다. 버거킹 스테이크 와퍼 먹방 도중 한 트수가 도네로 염따가 본인 영상을 보는 모습이 유튜브에 올라왔다고 알려주자 화면에 엄지를 척 세워줬다. 즉석에서 합방을 제안하니 염따 역시 흔쾌하게 받아들이며 머지않아 둘의 만남이 성사될 것으로 예상되었다. 46 이후 방송에서 염따와 연락이 닿아 2021년 2월 중순쯤 합방 계획을 발표했다. 그리고 실제로 만남이 성사되었다. 이날 구찌 매장을 방문한 침착맨은 염따가 사전에 염두에 두고 있던 1억만원 상당의 의자를 구매했다. 주호민은 이날 410만원짜리 가방을 어머니 선물을 위해 구입했다. 참고로 이후 해당 구찌 의자는 2023년 1월 피식대학에서 인수하게 되면서 피식대학 소유가 되었다. 구찌 의자 이별 영상을 올리기도 하였다. 침펄풍침 침착맨 펄주호민 풍김풍 조합이 되면 방송 텐션이 많이 올라간다. 침착맨 피셜에 따르면 혼자 방송하면 체력적인 문제로 이 시간 내외로 방송을 할 수밖에 없는데 침펄풍이 되면 친한 사람들끼리 잡담하고 옆에서 끌어주다 보니 장시간 비교적 높은 텐션의 방송이 가능하다고 한다.
상당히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데도 굵직한 사건 사고가 없는 스트리머 중 하나이다. 방송 콘셉트로는 만사가 다 귀찮은 망나니 아저씨 이미지인데 방송 외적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다. 입으로는 궁시렁대면서 귀찮아하지만 사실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며 방송 중이건 아니건 오해를 사거나 논란이 될 만한 사회적으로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는 언급 자체를 전혀 하지 않고 본인이 드립치는 걸 상당히 좋아하면서도 유쾌하게 넘어갈 수 있는 수준에서만 드립을 치며 절대 선을 넘지 않는다. 원래 이말년 시절부터 트윈낭에 대한 경계심으로 별 문제가 없었음에도 트위터 활동을 중단하는 등 말실수를 매우 경계하고 신중하게 접근했었다. 말 한마디로 이미지가 깎이는 일이 많은 인방업계에서 그 신중함과 처세는 보기 드문 재능이라 할 수 있다. 절친이자 방송 동료인 주호민이 논란으로 크게 질타받자 침착맨의 생각을 묻는 사람들도 생겼는데 그에 대해 구체적인 대답보단 안타깝다 정도의 대답은 하되 노코멘트 수준으로 넘긴 것을 보면 보통 처세술이 아님을 알 수 있다. 또한 논란이 많은 인물인 윤서인과의 친분 관계에 대해 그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안 친하다고 하면 그 사람에게 모욕이라서 말 안 하고 있었다로 능구렁이처럼 넘긴 것을 보면 타고난 처세술과 대인관계 유지력을 가진 것으로 보인다. 본인은 주호민과는 달리 힙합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차붐, 제이파크, 던밀스, 넉살, 슬리피, 뱃사공, 염따 등 굵직한 래퍼들과 합방을 많이 진행했다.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하여 밝힌 바에 따르면 침착맨 활동으로 얻는 수익이 웹툰 작가 시절에 비해 N배 수준이라고 한다. 2022년 8월에 침착맨이 2021년 동안 유튜브로만 25억 300만원의 수익을 기록했다는 뉴스 기사가 떴다. 이는 트위치나 PPL, 외부 출연으로 인한 부가 수입은 포함되지 않는 순수 유튜브 수입이다. 방송 종료 outro 및 유튜브 영상 outro 삽입곡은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 수록된 Feel the Funk라는 곡이다. 과거 농협 청원 경찰을 했다고 한다. 이말년 시리즈 연재 당시에도 작가의 말을 통해 6개월 정도 했다고 언급한 바 있다. 2023년 2월 튀르키예 지진 복구 1,500만원, 7월 수해 복구 1천만원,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해 1,500만원을 해피빈에 기부하면서 2023년 한 해 동안 총 4천만원을 기부했다. 트위치의 화질 제한과 VOD 제한 때부터 유튜브를 동시 송출하며 마음의 정리를 하고 있던 찰나에 트위치가 한국에서의 서비스를 종료하기로 결정하자 다시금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었다. 이때만 해도 침착맨은 동시 송출을 끝내고 특정 플랫폼 단독 송출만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 아프리카 TV는 수년 전 활동했던 경험은 있지만 당시 트위치로 이적하면서 아프리카는 다시 오지 않겠노라 공언할 만큼 단호히 가능성을 차단했던 플랫폼이었지만 이번 급변 사태로 인해 아프리카 TV에서도 테스트 방송을 여러 번 진행하게 되었다. 물론 트위치 커뮤니티 상당수가 옮겨갈 것으로 예상되는 치지직 또한 테스트 방송을 진행하였다.
이곳저곳 테스트 스트리밍을 하기 시작한 초창기만 해도 치지직행이 유력해 보였다. 그러나 점점 갈피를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1월 17일에서야 발표를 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치지직 단독 송출인 것처럼 이야기가 전개되는 듯 하였으나 곧 동시 송출을 이어갈 것임을 밝혔다. 그러면서 결정이 늦어진 것에 대한 양해를 구하며 처음에는 매우 가벼운 마음으로 이곳저곳에서 테스트 방송을 해보면 금방 결정을 내릴 줄 알았으나 점점 모든 곳이 다 마음에 들기 시작했고 동시 송출 카드를 배제할 이유가 없어서 사사 동시 송출로 결정하였다는 심정을 밝혔다. 그러면서 플랫폼명에 침착맨이 아닌 그냥 침착맨으로 남고 싶다며 각자 편한 플랫폼에서 시청할 것을 권하였다. 다만 정책상 특정 플랫폼에서만 진행할 수 있는 콘텐츠에 한해서는 불가피하게 제한적인 단독 송출이 있을 수는 있다고 밝혔다.